충청남도 홍성군 신경리 용봉산에 위치한 보물 제355 마애여래입상. 높이 4m의 이 불상은 민머리 위에는 상투 모양의 머리 묶음이 큼직하고 얼굴은 몸에 비해 크고 풍만하며 잔잔한 미소가 흘러 온화한 인상을 풍기는 작품으로 고려 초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부처 이마 사이에 점과 같은 것을 백호라 부르는데 고려 초기 석불 중 현재 백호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신경리 마애여래입상에는 백호가 있습니다. 정말 고려시대 것일까요? 문화재청 홈페이지에 있는 마애여래입상의 사진입니다. 양 미간 사이 보시면은 백호가 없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뒤로 보시는 것처럼 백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에 사진이 올라온 것이 2009년 4월. 그러니까 백호를 붙인 시기는 그 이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눈에는 확 띄지만 문화재라는 것은 결국에는 보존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미간에다가 인위적으로 뭔가를 훼손을 했기 때문에 보기에는 안 좋아 보입니다.
이게 과연 고려시대 불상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과연 그런 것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너무 이렇게 후대 인위적으로 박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문화재의 보수 복원을 위해서는 문화재청의 현상 변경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문화재 훼손 행위가 되고요. 문화재를 훼손하는 행위는 문화재보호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저 문화재에 대해서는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문화재 점검을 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새롭게 지금 삽입된 백호를 빼내든 작업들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신경리 마애여래입상의 불법 훼손 사실을 홍성군은 알고 있었을까? 답변을 듣기 위해 홍성군을 찾아갔습니다. 홍성군은 2012년 홍성 신경리 마애여래입상 보존 처리 및 주변 정비공사를 하면서 백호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당시 자문위원들이 백호를 제거할 경우 더 큰 훼손이 있을 수 있어 그대로 두기로 했다고 답했습니다.
이거를 빼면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그걸 제거하면은 그걸 제거하려면 그것만 쏙 빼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주변을 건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그 주변이 더 훼손된다는 거죠. 문화재위원이나 이런 분들 자문을 다 받아서 하는 거거든요. 변제를 할 때. 근데 이제 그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오히려 훼손을 더 시킬 위험이 있으니.
하지만 2012년 당시 문화재 보존 처리 자문 의견서를 검토해보니 백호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훼손은 알았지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입니다.
취재가 계속되자 홍성군은 지난번과 달리 그동안 백호를 잊고 있었다며 앞으로 조치를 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말씀을 하실 때까지는 저희도 이제 잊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처리할지 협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홍성군이 관리하는 문화재는 69개. 군 관계자는 적은 인원으로 모든 문화재를 세세히 관리하기는 힘들다고 말합니다. 현재 국가지정문화재는 4,500여 개. 이 중 광역단체가 관리하는 것이 1,597개로 전체 문화재의 34.7%며 지자체 관리 국보가 47개, 보물이 398개입니다. 하지만 17곳의 지자체 중 전담부서가 설치된 곳은 11곳이며 충북과 강원도는 전담 인원이 아예 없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상황이 더 열악합니다. 지자체 226곳 중 12곳만 문화재 전담부서가 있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문화재를 관리하는 주체는 당연히 문화재청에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전국에 있는 문화재가 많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문화재를 관리하기 위해서 문화재청에서는 지자체라든지 도라든지 이런 지역의 일정 부분 문화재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좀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문화재 관리단체를 별도로 지정해서 문화재를 보존도 하고 있지만 그것조차도 인력이라든지 그리고 인원들이 너무 적어서 예산이라든지 인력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제대로 관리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더 많은 인원들을 확보하고 더 많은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한 정책들을 만들어야 되지만, 어쨌든 사찰과 관련된 불교와 관련된 유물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있는 사찰이라든지 그리고 문화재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권한을 일부 나눠주더라도 문화재를 보존하는 데는 여러 가지, 문화재청에서 직접 관리를 못하더라도 여러 가지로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홍성군의 무관심 속에 보물 제355호 마애여래입상은 오늘도 훼손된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